25년 2월 20일 저희들은 리옹에서 아르스 요한 마리아 비안네 성인 기념성당으로 이동을 합니다. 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는 1786년 5월 8일 프랑스 남동부 리옹 근처의 다르딜리에서 열심한 카톨릭 신자이며 농부인 마테오와 마리블루즈 사이에 6남매 중 넷째로 태어났다. 성 비안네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되어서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고, 5살 때에는 파리에서 카톨릭 성직자와 수도자들이 추방되고 살해되는 사건이 발생하였다. 그래서 성 비안네는 어린 시절을 주로 부친의 농장에서 양을 치면서 지냈고, 정규 교육은 몇 개월밖에 받지 않았으나 신앙생활을 충실히 하여 비밀리에 1794년 첫 고해성사와 1796년 첫영성체를 받았다. 1815년 사제서품을 받은 성인은 에킬리 본당에서 보좌 신부를 역임하고 1818년 아르스 본당 신부로 부임을 하였다. 아르스 주민은 불과 230여 명. 이들에게 주일은 노닥거리나 술, 도박하기에 좋은 날 정도였다. 그러나 성인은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라고 기도하며 사람들의 회심을 위해 고행의 삶을 살았다. 성인은 금식과 딱딱한 침대에 짚을 깔고 잠을 자는 생활을 하였다. 사제간의 모든 물품을 가난한 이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었다. 매일 10시간 이상을 성당과 고해소에 머물렀고, 잠깐의 여유라도 있으면 가정 방문과 환자 방문을 하였다. 이런 성인의 모습에 주민들이 변화하기 시작한다. 주일에는 사람들이 성당을 찾았고 삼종기도 종이 울리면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였다. 주민들만 변한 것이 아니다. 변화한 아르스 마을의 모습은 주변 마을에도 전해졌고 한 해에 수만 명에 달하는 신자들이 아르스를 순례하였다. 비안네 성인은 특히 고해성사에 힘썼는데 순례자들의 고해성사를 집전하기 위해 하루 16시간에서 18시간을 고해소에 머물렀다고 한다. 성인의 설교는 단순하고 직선적이었으며 성인의 충고는 간단 명료하였다. 하지만 그 안에 차고 넘치는 신심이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성인은 아르스의 주임 신부로 부임하면서부터 죽기까지 42년 동안 온전히 아르스의 본당 신부로서 전 일생을 헌신하였다. 성인은 42년 동안 단 3번 아르스를 떠났는데 그 3번의 외출도 수도원에 잠시 다녀온 것이 전부였다고 한다. 1859년 8월 4일 새벽 비안네 성인은 73세 나이로 선종을 하신다. 그의 시신은 옛 성당 옆에 새로 건립된 아르스 대성당 중앙제단의 유리관에 안치되어 있어 이곳을 찾는 많은 순례자로부터 큰 공경을 받고 있다. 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 신부는 1905년 1월 8일 교황 성 비오 10세에 의해 복자품에 올랐고 1925년 5월 31일 교황 비오 11세에 의해 시성되었다. 교황 비오 11세는 1929년 그를 본당 신부의 수호성인으로 선포하였다. 그의 축일은 본래 선종한 날인 8월 4일로 옮겨서 기념하게 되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은혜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며 꾸짖으셨다. 언제나 갈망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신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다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479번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기쁘고도 복되어라. 깊은 이 맘 못 이겨서 온 세계에 전하노라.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천한 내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섬기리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주 나의 것 나 주의 것, 주만 따라 살아가며 복된 말씀 전하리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Qui là-haut salue sur le toit de Paris voit comme un homme peut souffrir d'amour belle, astre solitaire qui meurt quand revient le jour, entend monter vers toi le chant de la terre, entend le cri de l'homme qui a mal, pour qui un million d'étoiles ne veulent pas les yeux de celle qui l'aime d'un amour mortel. Qui là-haut s'embrume avant que le jour ne vienne, entend rugir le cœur de la bête humaine, c'est la complainte de Quasimodo qui pleure.
파리 노트르담 대성당. 프랑스 파리 시테섬에 있는 파리 대교구 주교좌 성당이다. 노트르담이란 우리들의 여인, 어머니란 뜻으로 성모 마리아를 의미한다.
1638년 루이 13세가 프랑스를 성모 마리아에게 봉헌한 이래 프랑스 내에는 노트르담이란 명명된 성당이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이 생겼다. 그중 가장 많이 알려진 곳이 파리에 있는 노트르담 주교좌 성당이다. 이 성당은 1159년 36세 나이로 파리 대교구장이 된 모리스 드실리에 의해 1160년 착공된 후 185년이 지난 1345년에 완공이 되었다. 이곳은 프랑스 역사를 통해 종교적, 정치적 대사건의 무대였다. 1302년 필립 4세는 최초의 전국 삼부회를 이곳에서 공식적으로 개최하였고, 그 이후 1430년 영국의 왕 헨리 6세의 대관식, 1455년 잔다르크의 명예회복을 위한 재판, 1572년 앙리 4세의 결혼식이 거행되었다. 파리에서 가장 아름다운 고딕 양식의 건축물인 노트르담 주교좌 성당 정면에는 세 개의 문이 있는데, 양편 두 개의 문은 성모 마리아를 표현하였고 1210년에서 1220년경에 설립이 되었다. 중앙에 있는 문은 최후의 심판의 문으로 예수의 수난에 이용된 도구들을 잡고 있는 천사들과 무릎을 꿇고 인류를 위해 중재하고 있는 성모 마리아와 성 요한에 둘러싸인 채 슬픈 모습을 하고 있는 그리스도상이 자장하고 있다. 길이 130m, 높이 35m, 폭 48m의 이 성당은 6,500여 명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다. 또 내부에는 서쪽, 남쪽, 북쪽 세 개의 장미창이 있는데, 북쪽 장미창은 1252년경, 남쪽 장미창은 1258년경에 만들어졌다. 서쪽 장미창, 파이프 오르간 윗부분의 중심에는 성모 마리아가 있으며 그 주위로 이스라엘 12사도를 상징하는 인물들이 있고, 두 번째 원에는 거의 모든 종류의 악, 즉 우상숭배, 분노, 실망, 망언, 불화, 폭동, 비열 등이 나타나 있다.
제대 좌측과 우측 북쪽 장면은 정중앙에 아기 예수를 안고 있는 성모를 중심으로 첫 번째 원에는 예언자들, 두 번째 원에는 이스라엘 판관들과 초기 왕들이 있으며 13세기 이래 거의 파손되지 않고 보존되어 왔다. 2019년 4월 15일 발생한 대형 화재로 복구 작업에 들어갔던 프랑스 파리 노트르담 대성당이 2024년 12월 7일 다시 문을 활짝 열었다.
Dont je connais la cause. C'est lui pour moi, moi pour lui dans la vie. Il me l'a dit, l'a juré pour la vie. Et dès que je l'aperçois, alors je sens dans moi mon cœur qui bat. Des nuits d'amour à plus finir, un grand bonheur qui prend sa place.
여러 가지 문서들이나 이런 것들 편찬하고 심사하는 한림원.
Quand il me prend dans ses bras, il me parle tout bas, je vois la vie en rose. Il me dit des mots d'amour, des mots de tous les jours, et ça me fait quelque chose. Il est entré dans mon cœur une part de bonheur dont je connais la cause. C'est toi pour moi, moi pour toi dans la vie. Tu me l'as dit.